안녕하세요. 요즘산책입니다. 오늘은 새해 첫 북하울 시간입니다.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구매를 하지는 않았고요. 뒤늦게 추가로 구매를 해야 하는 책이 생겨나서 두 번에 나눠서 구매를 했습니다. 첫 번째 상자에서 제일 먼저 나온 책은 먼저 윤고은 작가의 밤의 여행자들입니다. 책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한 가지 키워드, 일반적이지 않은 생소한 느낌의 공포가 느껴진다는 얘기에 호기심이 생겨서 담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영국 대거상을 받은 작품이라고 하니 살짝 거리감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어쨌든 읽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기욤 뮈소의 센 강의 이름 모를 여인. 기욤 뮈소의 전작은 읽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전의 두 작품은 연달아 매우 실망스러웠습니다. 또 그 전작은 보통의 기욤 뮈소 정도의 작품이었습니다. 앞으로 기욤 뮈소의 작품을 다시 구매할 일은 없을 줄 알았지만 이번에는 표지가 너무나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. 사실 그것보다 북하울 영상을 찍다 보니 책을 구매할 때 달랑 몇 권만 구매하기에는 뭔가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서 엉겁결에 같이 담았습니다. 기대감은 없습니다. 때문에 오히려 기대보다 괜찮을지도? 다음은 나는 나의 1순위. 이 책은 두 명의 평범한 직장인이 서로 인터뷰하는 컨셉으로 진행되는 에세이입니다. 맞죠? 그런데 이 중 한 분이 제가 구독하고 있는 한 북튜브의 운영자입니다. 어떤 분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카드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. 보시다시피 광고도 아니고 협찬도 아닙니다. 책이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응원 차원에서 구매하는 마음이 크긴 합니다만 이분이 평소에 글쓰기도 많이 하시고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시고 그 생각들을 쭉 공유해왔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제법 몰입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정영수 작가의 애호가들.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담은 책입니다. 저는 아예 처음 보는 작가님이고 낯선 책이지만 표지가 일단 예쁘고 단편이기 때문에, 그리고 그 구독자님이 그냥 추천도 아니고 완전 빠져있다고 하셔서 담아보았습니다. 마침 이번 달에 고른 책도 많지 않아서 부담도 적었습니다. 아니, 부담이 적은 게 아니라 머릿수를 어떻게든 채워야 하기 때문에. 그런데 이런 와중에 처음 보는 작가님이 마침 저랑 딱 맞을 수도 있고 뭐가 됐든 이득이다. 아무튼 추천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김초엽 작가의 원통 안의 소녀. 아니, 이분이 제가 모르는 사이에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. 발간이 2019년 6월 즈음인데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이 나왔을 때와 비슷한 시기입니다. 어쨌든 냅다 샀는데 어쩐지 책이 싸다 했습니다. 굉장히 얇습니다. 게다가 그림도 중간중간에 많아서 읽을 거리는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때문에 매우 좋다. 그리고 이 작품 조예은 작가님의 칵테일 러브 좀비. 올해에는 드디어 제대로 탐독해보려고 했던 작가입니다. 작년부터 궁금해왔었지만 여유가 없었고 지금은 조금 여유가... 네, 짧은 책으로 일단 골랐습니다. 여기저기서 많이 목격하기도 했고 제발 저랑 딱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허상의 어릿광대. 히가시노 게이고를 읽을 때 저만의 원칙이 있습니다. 비추리 소설은 무조건 읽자. 반면에 추리 소설은 일단 지켜보다가 평이 아주 좋으면 읽자. 그리고 추리, 비추리 모두 단편 소설일 경우에는 무조건 읽자. 이거 누가 이 소설을 단편 소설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? 이 두꺼운 분량의 전형적인 장편 소설의 목차. 당연히 장편 추리 소설일 줄 알았지만 옴니버스 단편이었습니다. 알았으면 진작에 읽었겠죠? 이거는 출판사 마케팅팀에서 놓친 부분이라고 봅니다. 그나저나 저는 이 책을 1월 독서 모임 선정도서로 만났습니다. 지금 영상에서는 언박싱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 책은 이미 다 읽었습니다. 이 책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요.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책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옴니버스 단편소설이며 추리물이다. 오늘은 사실 1월 독서 정리 영상도 같이 하려고 했지만 네, 그렇게 됐죠. 이 책들도 재미있게 읽고 괜찮은 작품들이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책 재미있게 읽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